안녕하세요. 근본투자입니다. 최근 국내 거래소의 밈코인 상장 경쟁이 뜨거워졌습니다. 국내 거래소는 전 세계에서 상장 절차가 자체가 까다롭기로 유명합니다. 상대적으로 상장이 쉬운 나라가 싱가포르죠. 그래서 보통 싱가포르에서 먼저 상장한 뒤 미국 거래소에 올리고 국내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내 지상파 뉴스에서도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이후 오히려 상장 빈도가 줄어들 줄 알았던 밈코인이 예상외로 하반기에 상장 러쉬를 이어간다고 하죠. 페페코인이 최근에 상장하고 그 다음 타자는 누굴까 많은 예상을 투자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는 상장 절차가 3개월 정도로 소요되기 때문에 2025년 초에 페페에 이은 밈코인이 하나 더 상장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베이비도지가 국내 작은 거래소에 이미 상장된 만큼 조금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도 많이 올라와주면서 인기를 다시 끌고 있죠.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소각 메커니즘이라든지 이런 커뮤니티가 타 코인 대비 확실하게 커서 거래소의 적격성 심사에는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밈코인 중에서는 나름 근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지코인의 후계자인 베이비도지. 하지만 이 smart contract까지 구축을 하면서 도지코인에서의 아쉬운 점들은 다 보완이 되었죠. 국내 상장에 대비해서 미리 비트겟이나 MEXC 등 해외 거래소에서 사신 뒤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면 보따리로 파셔도 되고 자체 레버리지 수익을 내셔도 됩니다. 베이비도지 코인은 비트겟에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어플 설치 그리고 가입, 하단 링크로 가입만 하셔도 최소 20 USDT 하나로 30만원 증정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국내 코인 거래소 이용 중이신 분들은 Bitget, MEXC에서 저렴한 수수료로 레버리지 선물 거래 가능합니다. 영상 더보기란 주소로 가입 시 50% 할인된 거래 수수료로 금액을 2배에서 125배까지 늘려서 거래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근본투자였습니다.